안녕하세요, 홍냥입니다. <laughs> 제가 지금 자기 전인데, 또 영상 편집하고 싶어가지고 잠이 안 와요. <laughs> 유튜브 저의 천직인가 봐요. <laughs> 오늘 영상은 일단 제 얼굴이랑 초코의 어린 시절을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어요. 근데 제 얼굴을 이렇게 까만 마스크로 가린 이유는 쌩얼이기 때문입니다. <laughs> 네, 엄청난 쌩얼입니다. 그래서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마스크를 썼고, 살도 지금 너무 많이 쪘고 해서 가리게 됐고요. 다음에 예쁘게 메이크업 하게 되면 그때 또 제 얼굴을 완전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우리 초코 이쁜 영상 많이 재밌게 봐주시고 또 다음에 봐요. 안녕. 초코. <laughs> 어이구, 키 크다 우리 강아지. 다 컸어. 우리 강아지 수컷이라서 여긴 가렸어요. 아우 귀여워. 우리 초코는 이렇게 사람처럼 누워있는 걸 좋아해요. 어머. <laughs> 귀여워. 아주 아주 편안해 한답니다. 귀여워. 편해 초코야? 응? 우리 아들. 이렇게 엄청나게 큰 초코한테도 정말 손바닥만한 시절이 있었답니다. 그 시절을 한번 같이 보실까요? 고고고!
오픈하우스를 통해서 말레이시아 사람들은 서로 다른 종교, 서로 다른 인종들과의 만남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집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서로를 조금씩 알아갑니다.
축제에 참여한 이들은 다른 민족의 문화를 통해 조화와 화합, 그리고 공존의 문화를 만들어갑니다.
Hindu festival of light shows the substitution of good over evil. And that's what we must and get rid of all the bad things in our country and keep the good things. So we must learn to live with each other. We must be tolerant of each other. We must not try and impose one religion over the other. For everyone to respect each other's religion, different language, different culture. These are the things that we must be very for one religion.
각기 다른 문화와 종교를 가진 다양한 민족들이 자신만의 고유한 색채를 잃지 않으면서도 조화로운 공존을 이루는 삶, 그리고 말레이시아가 품은 존중의 문화. 그것은 21세기 현대사회가 배워야 할 교훈입니다.